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하천가 간선도로에 원목을 갖다 놓은 곳에 와서 종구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이렇게 나무를 쌓아 놓는 작업을 종구라고 하는데, 이 작업을 할 때 주의할 점은 벌구와 말구를 반드시 구분해서 말구 쪽에 검출하기 쉬운 방향이 되도록 쌓는 것이 어, 아주 음, 중요합니다. 말구가 뭐냐면은 원목 중에서 가는 쪽 부분을 말구 쪽이라고 합니다. 이 작업을 할 때에 가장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을 잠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 원목을 보면 제일 밑에 것이 가는 쪽이 왼쪽을 향하고 있습니다. 어, 바로 위에 것은 오른쪽을 향하고 있죠. 어, 오른쪽을 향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오른쪽을 향하고 있는 곳으로 어, 이 회전 집게를 회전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찝어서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집게 되는데, 자, 왼쪽을 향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왼쪽을 향하고 있는 곳에다가 원목을 옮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집게, 한번 찝을 수 있는 양이 되면 집게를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제 원목을 찝게 됩니다. 이렇게 찝게 됩니다. 찝어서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부자연스러워서 좀 그렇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어, 원목 무더기에 맞춰서 쌓게 됩니다. 이것이 가장 종구할 때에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라서 어, 잠시 촬영을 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